하나님은 당신께 범죄한 인간들을 구원하시고자 그의 아들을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으로 낮아지신 것인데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오늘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새 생명을 주어 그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택한 자들을 구원하여 자녀 삼으신 것은 장차 천국에 합당한 의롭고 거룩한 자로 만들어 하나님과 교제하며 영생박락을 누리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거룩하고 의로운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따라 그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훈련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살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그 삶을 이 땅에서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인의 신앙생활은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자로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 말입니다. 이 땅에서 여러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들을 겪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자, 즉 의롭고 거룩한 자로 만들기 위함인 것이죠. 그런데 이런 우리의 신앙생활을 언제나 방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 대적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사단이요, 악한 마귀인 것입니다. 저들은 틈만 있으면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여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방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늘 힘들고 고달프며 때로는 순교를 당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단의 방해로 고난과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천국과 지옥의 실체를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어서 낭망하지 않게 하려고 사도 요한을 환상적으로 이끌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도 요한을 통해 보여준 천국의 모습으로 우리는 많은 위로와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제는 그 반대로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함으로 처하게 될 무저갱과 지옥의 참담함을 보여줌으로 불신앙을 경계, 경계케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 요한의 환상을 통해 보여주는 나팔재앙으로 사단과 악령과 지옥의 세계를 확인하고 영적인 신앙에 있어 악한 세력들을 경계함으로 그리스도께 더욱 가까이 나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황충재앙은 첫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입니다. 본문 삼 절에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올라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황충이란 일반적으로 메뚜기를 가리키는데 이 메뚜기는 구약에서 멸망과 심판의 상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어그러진 길로 나갔을 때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본절에서 이 황충은 사단의 권세를 상징하는 전갈의 권세를 받아 하나님의 진노를 실행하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황충은 실제 메뚜기가 아니라 사단의 세력, 곧 악령들을 말한다 할 것입니다. 사실 본문 일 절에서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을 때 요한은 별 하나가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다고 하였습니다. 여기 별은 바로 천사를 말하는데 이 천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무저갱의 열쇠를 받은 것입니다. 무저갱이란 바닥이 없는 구덩이로서 사단과 그의 악한 세력들의 감옥입니다. 그러므로 이 천사는 악한 영들을 주관하는 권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사단을 굴복시키고 지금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사단과 그의 악한 영들을 음부의 세력에서 놓아주지 않는다면 그들은 결코 풀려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별 하나, 즉 천사를 보내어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고 내려왔던 것이죠. 그런데 본문은 별로 표현하고 있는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고 그 무저갱을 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무저갱을 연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실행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랬더니 무저갱에서 황충들이 전갈의 권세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는 분명 하나님께서 무저갱을 열어 거기 갇혀있던 사단과 악한 영들의 권세를 가진 황충들로 세상을 심판하고자 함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자기 백성들을 이끌어낼 때에도 황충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므로 황충재앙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위해 당신이 계획한 뜻을 이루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황충이 받은 권세가 전갈의 권세라고 했는데, 전갈은 사막과 같은 따뜻한 지방의 돌 사이에 서식하며 꼬리에 독을 품고 있는 침을 가지고 있는데 뱀처럼 사람에 대해 적대적이고 어두움의 권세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렸을 때 사나운 뱀과 전갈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였습니다. 그래서 전갈의 권세를 가진 황충은 악과 불의로 가득 찬 이 세상 인류를 파멸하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 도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황충마저도 독자적으로 행동하는 것처럼 보여도 세상 모든 것이 그러하듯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가능한 것이 이 세상은, 세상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황충이 제 아무리 전갈의 권세를 가졌다 하더라도 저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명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악령들이라 하더라도 사람의 생명을 뺏을 수는 없고 다만 고통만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그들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않는 사람은 바로 불신자들, 이 불신자들로 그들만 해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마저도 생명은 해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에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악한 자라도 자라 하더라도 그, 그의 생명을 해하지 말고 고통도 다섯 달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당신의 주관하에 황충의 재앙을 도구로 하여 불신자들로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마지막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할 것입니다. 둘째, 능력과 권세를 가진 황충의 놀라운 모습입니다. 본문 칠 절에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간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라고 했습니다. 이게 황충의 모양은 칠 절에서 십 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황충의 모습이 전쟁을 준비하는 말들처럼 재앙을 준비하려는 준비를 마치고 완벽하게 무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의 머리에는 승리를 상징하는 금관 같은 것을 썼고 얼굴은 사람 얼굴 같다고 합니다. 이것은 아마도 황충들이 짐승과 인간의 특징을 함께 가지고 있어서 모든 피조물에 대한 능력을 지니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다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불신자들을 공격해오는 이 황충들은 마치 군마를 타고 기세 등등하게 공격해오는 인간 군대 같지만 어떤 군대보다도 더 사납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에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라고 했는데, 이는 사단이 음녀로 상징되는 바와 같이 사단의 세력이 주는 매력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단의 매력에 빠지는 자들이 오늘날도 이 세상에도 참 많아 보입니다. 또 사자의 이빨이라 하면 치명적인 파괴를 황충이 가졌음을 나타낸다 할 것입니다. 그리고 구절에는 철호신경 같은 호신경이 있다면 완전한 갑옷으로, 철갑옷으로 자신을 방어하고 있으며 황충들이 한 번 날 때에는 그 소리가 전쟁에서 적진을 향해 돌진하는 수많은 병거들의 소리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사단의 세력은 그 어떤 인간들이 능히 제압할 만한 전천후의 강한, 강력한 세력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인간든지 제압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세력이라 이 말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인침을 받는, 받지 않는 사람들은 이 잔인하고 강력하고 포악한 황충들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을 것입니다. 다섯 달 동안은 황충들로 인하여 고통을 그대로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황충들에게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기 때문에 황충이 전갈의 권세를 받아 전갈처럼 꼬리에 있는 침으로, 침으로 쏘므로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못한 불신자들은 죽지도 못하고 거기서 헤어나지도 못하고 다섯 달 동안은 고스란히 그 고통 속에서 몸으로 느껴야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단의 세력이 얼마나 대단한 세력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저들은 사자의 이빨과 전갈의 독과 같은 치명적인 파괴력에다가 철갑으로 완벽하게 무장하였으며 게다가 인간의 눈을 홀릴 만한 매력에다가 교활한 전술까지 구사하며 사단이라는 두목 밑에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무수한 군단이 바로 사단의 세력된 것입니다. 악한 영들인 것입니다.
사도한 요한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힘만으로는 절대로 이 사단의 세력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 이단, 이단, 이 사단의 세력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능력을 의지하여 영적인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까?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까? 이 사실을 알고 오직 그리스도와 함께함으로 주의 보호하심과 도움을 받아 승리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셋째, 황충들의 왕은 사단입니다. 본문 십일, 십이 절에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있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황충에게는 왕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실제로 메뚜기에는 어떻습니까? 왕이 없습니다. 그런데 황충에게 왕이 있다고 하는 것은 황충이 단순한 메뚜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황충은 사단의 세력으로 악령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악령들에게는 왕이 있다는 것입니다. 왕의 이름은 바로 히브리어로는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아볼루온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아볼루온이란 파괴자 또는 멸망시키는 자, 그 사람들을 멸망시키고 마치는, 멸, 멸하고 마치는 자를 의미함으로 황충의 왕은 사단을 말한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황충들을 멸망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사단이란 대적자, 참소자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앞에서 성도들을 참소하는 동시에 직접적인 공격을 통해 성도들을 멸망케 하는 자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일찍이 이러한 사단의 부하들을 가리켜 절도요 강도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 사도 요한이 말씀하고자 한 것이 무엇입니까? 사도 요한은 앞서 네 나팔 재앙을 통해 장차 있을 엄청난 환경 파괴를 예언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나팔을 불기 전에 독수리 환상을 통해서 이와는 비교할 수 없는 환경 파괴, 즉 전쟁이나 천재지변 이런 것들은 비교할 수도 없는 엄청난 큰 재앙이 있을 것을 독수리 환상을 통해서 예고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온 재앙이 다섯째 나팔 재앙입니다. 이 재앙을 우리는 황충 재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 땅에, 이 세상의 땅이나 바다, 강 등의 환경 파괴가 아무리 더러운 것이라 할지라도 사단과 그 휘하의 세력에 의한 인간 영혼의 파괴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지진이나 화산 폭발이나 전쟁 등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훨씬 무서운 것이 인간의 영혼 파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것이 인간 생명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핵심은 인간의 마음과 영혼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인간에게는 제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 하더라도 인간의 마음과 영혼이 파괴되어 버리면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 아무리 이 세상에 물, 많은 물질들을 누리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인간이 마음과 영혼이 파괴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경계하는 것은 부패한 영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영혼이 구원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일에 있어 사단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대적하는 대적자요, 우리를 불신앙으로 넘어지게 하려는 참소자인 것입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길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 믿음을 끝까지 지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목락을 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요한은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라고 하는 세 가지의 재앙을 예고하였습니다. 그 예고의 첫 번째가 바로 무저갱에서 나오는 황충 재앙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임금인 사단에 대해 말씀하였습니다. 이들의 주된 심판의 목표는 성도들이 아니라 세상의 불신자들임을 분명히 함으로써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위로와 용기를 주었습니다. 끝까지 어떤 어려운 환경에서도 믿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절대 사단은 우리를 해할 수 없기 때문에 말입니다. 자, 이로 인하여 우리는 어떤 고난이나 고통 중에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위로가 있음을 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 사단과 그의 악한 영들의 강력한 세력들을 이길 수 없기에 우리 영혼을 구원하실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철저히 신앙으로 무장하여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